네, 안녕하세요. 빨간친구입니다. 네, 케이비증권에서 금융상품 매수 시 백만 원, 일만 원, 네, 오백만 원에 이만 원짜리 네, 문자가 또 왔죠. 어, 모델 솔루션 청약 관련해서 온 듯 하고요. 일부분들은 어제 받으신 분도 있고, 네, 받는 날짜에 따라서 틀려서 네, 이분들, 이분들이 함정을 만들려고 그러나 네, 이십팔 일 수신을 하게 돼가지고 문자 수신일부터 십 일간이고요. 네, 이십팔 일 받았기 때문에 네, 이십팔 일 하루, 이틀, 삼 일, 사 일, 오 일, 육 일, 칠 일, 팔 일, 구 일, 십 일. 네, 어, 시월 팔 일까지 네, 보유를 해야 되고요. 그렇다 그러면 어, 육 일 날 사서 펀드를 칠 일 날 매수를 하면 되고요. 육 일 날 십칠 시 전에, 네, 십칠 시 전에 매수를 하면 되고, 어, 그럼 칠 일 날 매도를 하면은 일, 이, 삼. 네, 이날 가격으로 네, 매도가 되겠네요. 네. 아, 십칠 시 전이라면은 네, 일, 이, 삼이니까 네, 십이 일 날. 네. 하여튼 결론은 네, 육 일 날 사고 네, 칠 일 날 판매 처리를 하면은 네, 십이 일 날 가격으로 네, 되는데, 최근에 좀 오래 보유하거나 이런 분들, 단기 국고채, 국고채 펀드로 하셨는데 좀 오래 보유한 관계로 손실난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오백만 원을 하는 바람에, 네, 오백만 원, 저는 오백만 원, 백만 원 안 하고요. 백만 원만 하는 걸로, 네, 일만 원만 하는 걸로 해서 온라인 전용 선취 수수료 없는 것으로 해야겠죠. 네, 문자 내용은 지난번과 동일하게 복붙이고요. 네, 백만 원에 일만 원, 오백만 원에 이만 원, 조건 달성 시 기간 종료 이 영업일로 발송한다 그러고 문자 수신일로부터 십 일간 달력 기준이고요. 어, 금융상품은 지난번이랑 동일하고, 네, 동일하게 <laughs> 보냈네요. 네. 네, 뭐 날짜를 받는 날짜가 조금씩 다 틀리니까 날짜 계산 다들 잘 하시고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